오늘은 안양시 만안구에서 전고점 대비 가장 크게 하락한 아파트 열 곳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십 위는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주공 뜨란채 아파트입니다. 이천사 년 십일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천구십삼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입니다. 서른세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이 과거 최고가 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칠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십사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세 평 매물은 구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칠억 구천사백삼십삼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구 위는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경남 아너스빌 아파트입니다. 이천이 년 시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칠백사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구육 대입니다. 서른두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두 평이 과거 최고가 칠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십팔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두 평 매물은 이십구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육억 천삼백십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팔 위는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래미안 안양 메가 트리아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육 년 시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사천이백오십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육 대입니다. 서른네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네 평이 과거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구억에 거래되면서 이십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네 평 매물은 사십칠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구억 삼천칠백십삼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칠 위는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. 이천이 년 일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천구백구십팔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 대입니다. 서른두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두 평이 과거 최고가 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육억 칠천삼백이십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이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두 평 매물은 이십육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칠억 삼천사백이십삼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육 위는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 엘지 빌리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일 년 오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천팔백칠십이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입니다. 서른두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두 평이 과거 최고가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칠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삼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두 평 매물은 삼십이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칠억 삼천백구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오 위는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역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천구 년 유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오백사십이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구 대입니다. 서른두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두 평이 과거 최고가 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칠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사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두 평 매물은 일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팔억 칠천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사 위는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수리산 성원 상대빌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천칠 년 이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사백삼십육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입니다. 서른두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두 평이 과거 최고가 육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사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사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두 평 매물은 십팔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오억 이천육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삼 위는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. 이천구 년 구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천백삼십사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팔 대입니다. 서른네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네 평이 과거 최고가 칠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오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네 평 매물은 십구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육억 삼천백육십팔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이 위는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우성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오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천이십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칠 대입니다. 스물여섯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스물여섯 평이 과거 최고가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사억 이백사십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스물여섯 평 매물은 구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사억 이천오백오십육만 원입니다. 안양시 만안구 하락 아파트 일 위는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대림 한숲타운 아파트입니다. 이천일 년 팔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칠백이십팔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구삼 대입니다. 서른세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이 과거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사억 천팔백육십칠만 원에 거래되면서 삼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세 평 매물은 이십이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사억 오천삼백육십사만 원입니다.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